저는 1983년부터 성탄절 설교를 했습니다. 금년이 40번째가 되죠. 잘 아시는 것처럼 성탄절 본문은 마태복음 1장, 2장, 누가복음 이렇게 해서 여러 곳에 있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는 곳곳에 말씀이 있지만 성탄의 직접적인 내용은 그게 거의 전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군데의 말씀을 가지고 39번을 했으니까 성탄절의 설교는 대개 거기서 거기처럼 들리죠. 그런데 이제 저도 나이가 좀 들고 하니까 성경의 본문을 보는 방식이 나이에 따라 자꾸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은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에 관해서는 지난 주일에 우리 김재화 목사님께서 저의 40년 지기 친구이신 김 목사님, 어려울 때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분인데, 목사님께서 희한하게 또 한 주 전에 오셔서 성탄의 기적이라고 성탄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말씀들을 잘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오 목사가 빨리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15분 넘어가면 안 된다고. 요새 목사님 말이 좀 많아지신 것 같아서 <laughs> 순서가 많은데 걱정된다고 이래가지고 제가 빨리 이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성탄을 예수님의 측면에서 보지 않고 그때 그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간략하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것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서 그렇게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원고를 쓸 수 있고 눈이 잘 보이면 아주 잘 요약해서 빨리 얘기하고 끝날 수가 있는데, 생각 속에 들어있는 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오 목사 조금 오버해도 잘 봐줘. 예, 예. 예수님께서 세상에 구주로 오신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면 누구나 다 알고 있던 일이었어요. 근데 막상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아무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잘 맞이하지 못했어요. 자기 백성에게 오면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했다고 그랬어요. 알지도 못했고 환영하지도 않았고 마음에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도 않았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자기 백성과 함께 있기를 원하셔서 구약에 그렇게 많이 말씀하시고 그렇게 한 내용들을 왜 이스라엘은 가만히 모르고 있다가 동방박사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하니까 그때서야 온 예루살렘이 소동을 벌였잖아요.
동방박사가 그냥 성경에는 동방박사로 되어 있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즘 말로 하면 천문학자라고 할 수도 있고, 그때는 뭐 천문학이 발달한 때는 아니니까 점성술사 이렇게 번역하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건 무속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을 하나님의 선지자가 알리는 것이 아니고 무속인들에 의해서, 이방인에 의해서 예수님의 오심이 알려졌다는 사실이 이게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그러면 그래서 헤롯이 물었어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놓고 어디에서 이 유대인의 왕이 올 거냐. 그런데 헤롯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서 오느냐 이렇게 물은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러면 헤롯도 유대인을 다스리는 정치가이니까 유대인의 소망이 뭔지, 그들의 신앙이 어떠한지, 그들이 지금 암울한 역사 속에서 누구와 무엇을 기다리는지 이런 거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제사장들이 바로 대답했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네가 이스라엘의 모든 고을 중에 베들레헴이 제일 작지 않습니다. 왜? 거기에서 구세주가 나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찰떡같이 했어요. 그러면 그 제사장이나 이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의 오심을 이론적으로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준비되지 않고 맞이하지 못했을까? 그게 오늘 설교 제목으로 왜 그랬을까? 이스라엘 사람의 입장으로 이제 돌아가 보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현실 속에 있습니까? 첫째, 로마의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로마의 세금은 가혹하고 로마에 반역하는 자에게는 처절한 응징이 있습니다. 이제 역사가 좀 더 진행되면 예루살렘은 큰 전쟁이 일어나고 또 그 많은 그 로마 폭군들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는 그런 아주 역사적으로 가장 어두운 시기에 있었어요. 그러니 정치가 암울하고 서민의 삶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웠어요. 제가 전에 어떤 책을 읽으니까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잘 좀 제대로 먹는 사람들 하루에 한 끼, 뭐 부자는 다르겠지만 아주 부자는, 나머지 사람들은 2, 3일에 한 끼를 먹고 연명할 정도로 그들의 경제적인 궁핍은 극에 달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들의 현실에 참 소망을 주어야 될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백성들의 장로이라고 대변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당시에는 종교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정치 지도자를 겸하고 있었거든요. 뭐 산헤드린 공회 의원 이러면 국회의원과 그다음에 제사장, 그 종교의 지도자 역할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이나 자기 삶이 안전한 부분에 대해서 그것을 누리려고만 하지 백성들의 삶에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모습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어디에도 마음 둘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너무 쉽게 이렇게 단정해요. 그럴수록 하나님을 더 <laughs> 의지하고 믿어야지. 그건 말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어떤 심사, 인간의 내부적 본질적 구조, 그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갈 때 그들의 본질적 구조가 많이 틀리다고 생각하십니까? 똑같습니다. 삶의 방식은 조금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인간의 기본적인 내부적 본질은 거의 동일한 거거든요. 신앙이라는 것도 밥숟갈 제대로 뜨고 할 일 제대로 하고 삶이 덜 고통스러울 때는 즐겁고 행복하고 막 소망이 넘쳐나지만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너무 오래 계속되면 신앙도 서서히 얼마 안 되는 믿음이 내부적으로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거의 허물어졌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저는 뭐 여러 가지를 다 생각하니까 한 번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수 그 안경 쓰고 머리 산발에 나오는 전인권 씨, 그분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 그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이 막 울어요. 마치 자기의 어떤 상처난 마음이 위로받는 것 같이 막 느껴서 그래서 관중석에 한 번씩 비춰주면 눈물을 줄줄 흘린다고요. 또 그 사람뿐이 아니고 좀 이렇게 노래를 진정성 있게 하는 사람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다 울어요. 제가 생각했죠. 아니, 교회 설교를 들을 때 막 눈물을 줄줄 흘리는 분은 거의 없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이건 뭐지? 우리 설교가, 목사들의 설교와 예배가 상처난 이 시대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눈물 몇 방울도 만들어내지 못할 만큼 우리가 그렇게 가벼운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요. 사람들은 그게 비록 유행가지만 왜 울까요?
그 안에는 노래하는 그 사람의 고단한 삶에 대한 진정한 그 마음이 노래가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의 고통을 노래로 달래보려고 하는 진정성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우는 거예요. 물론 모든 가수들이 노래에 다 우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우리 목사들의 설교를 제 스스로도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뭘 설교하나? 성경적 지식이나 약간의 말재간을 가지고 강단에서 함부로 말하고, 성도들의 고단한 삶의 입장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제대로 못 믿어서 복을 받지 못하고 당신이 그따위로 신앙생활 하니까 괴로움은 계속된다는 식으로 나무라고 핀잔하고 휘두르는, 물론 모든 목사님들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설교들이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느끼기에 오늘 이 시대의 교회 강단은 우리들의 고단한 삶에 대한 눈물과 진정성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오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임영웅 콘서트는 몇십만 원을 해도 막 머리가 터지게 고해서 가려고 하지만 교회는 자리 비었습니다. 오시면 밥도 드리고 커피도 드립니다 해도 안 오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 시대에 커피 한 잔으로 자기의 고단한 삶을 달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밥 한 끼 먹어서 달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들이 교회에 바라는 것은 우리 삶을 아파하는 진정한 마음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교회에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고 예수께서 우리 곁으로 오셨어요. 그는 자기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고단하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늘의 모든 기득권을 포기하고 구유에서 시작하셨어요. 이 백성을 위로하는 일은 하늘에서 또다시 만나를 내려주고 하늘에 불을 내려서 로마를 멸망케 하는 일이 아니라 고통받는 백성들의 그 자리에 내가 함께 있는 것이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있어 주리라. 내가 당장 무슨 큰 일을 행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외로움 곁에 내가 있으리라. 그게 임마누엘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에게 몰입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저도 젊은 날에 제 모든 계획들을 다 접어놓고 목사의 길을 가게 된 것은 예수님께서만이 오직 우리들의 고단한 삶에 대한 진정성 있는 가슴 아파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그걸 해결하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한 작은 가정에 오셨습니다. 이 가정은 참 은혜로운 가정입니다. 아버지 요셉은 너무나도 인격적으로 훌륭하고 어머니 마리아는 신앙이 좋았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하는 그의 첫 사역을 한 가정에, 건강한 가정에서 시작하셨고 이제 변화의 큰 시작을 그곳 구유에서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새해 우리 교회가 뭐 그렇게 큰 교회도 아니고 힘 있는 교회도 아니지만 우리 교회가 서야 할 자리가 어딘가? 늘 고통받는 서민의 삶 가까운 곳에 있어야 하고 입에 발린 말로 위로하거나 네, 기도해 드릴게요 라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진정으로 함께 있는 교회가 될 때 우리 사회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교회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잘 담아서 은혜로운 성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